차가 미끄러가지고 그 차는 폐차가 됐고 반파가 됐는데 하나도 안 다치셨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김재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석의 주제는 바로 경면주사입니다. 경면주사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경면주사는 이렇게 빨갛게 생긴 돌덩이인데 들으셨을 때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아주 옛날 때부터 무당들이 그렇게 찾았던 원석이래요. 궤양지라는 노란색 종이에다가 경면주사를 갈아서 그 가루를 부적을 쓰게 되는데 사용 목적은 되게 다양하다고 합니다. 배우자가 안 생기거나 취업이 잘 안 될 때, 그리고 좋은 대학을 가고자 할 때, 사업이 잘 안 될 때, 건강이 안 좋을 때, 부동산이 잘 안 팔릴 때, 소송에 휘말렸을 때, 인적 갈등이 자꾸 생길 때 매우 다양하게 쓰이는 원석입니다. 지금 이 경면주사 이 돌덩이 하나에 이백만 원 주고 산 거거든요. 그리고 경면주사는 순도가 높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이 순도가 높을수록 엄청 고가고 금값입니다. 저희가 주로 많이 다루는 게 경면주사인데, 보시면 여러분 이 경면주사 목걸이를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데, 저도 사고운 같은 걸 막아주는 게 바로 이 경면주사예요. 경면주사는 사고운도 막아주고 액운을 막아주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차키에다가 걸어주시는 걸 너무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로 나오는 경면주사가 사실 많이 없어요. 키링은 저희가 유일한 것 같아요. 사실 부적의 효능은 최대 육 개월이에요. 좋은 걸 쓴다 해도 누가 쓰냐에 따라 효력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고, 고가의 경면주사를 썼다 해도 재료만 낭비했지 효력이 전혀 없는 부적이 꽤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조금 음침하잖아요. 효력이 육 개월밖에 없는 부적보다 평생 간직하고 액운을 물리쳐줄 수 있는 액세서리로 예쁘게 활용한다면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이에이치에프님이라고 저희 비엠베투 고객님 중 한 분이신데, 그 고객님이 가장 고가 제품 십이 밀리미터 경면주사 키링을 남편에게 걸어드렸대요. 남편분이 운전을 많이 하셔가지고 장마 때 너무 비가 많이 왔잖아요. 차가 미끄러가지고 트레일러가 차를 박았대요. 근데 지금 그 차는 폐차가 됐고 반파가 됐는데 하나도 안 다치셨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경면주사 같은 경우는 액운을 막아주고 사고운을 막아주기 때문에 차키에 굳이 안 다셔도 되고 그냥 차에다가 걸어만 주셔도 액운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걸러주시면 되지만 부적을 경면주사로 쓰는 거는 영락없는 사실입니다. 경면주사는 여러분들이 무서워할 게 아니에요. 경면주사가 되게 팥처럼 생겼어요. 팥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되게 팥처럼 생겼기 때문에 옛날에 많이 가난했던 시절은 경면주사가 너무 비싸고 구하기 힘드니까 팥을 뿌렸대요. 여러분 무당들이 이렇게 팥 뿌리잖아요. 경면주사를 귀신들이 무서워하니까 이거랑 그나마 저렴하고 비슷한 팥을 뿌렸다고 합니다. 악귀라든지 잡귀라든지 겪으신 분들은 경면주사를 믿고 한번 팔찌라든지 이런 식으로 장신구로 착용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경면주사 특가 저희가 이번에 유튜브 업로드가 되는 순간 일주일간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오늘 컨텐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 원석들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일 라이브 방송을 해요. 경면주사, 다른 원석들, 신기한 물질들을 저희가 많이 방송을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설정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매일 거기서 만나뵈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광고하고 여러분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